여파.
왔어.
슬슬 나가야죠. 오늘 누구 만나시는지 아시죠?
알지.
판교역으로 온다고 해서 저희 이제 데리러 가야죠.
어. 기쁜 마음으로 가고 있잖아, 그래서.
네. 저희 조회수 치트키님이 오시잖아요.
아,
AI 몬스타즈에 없는 캐릭터. <laughs> 저랑 주영님 의리 어때요? 원래 오늘 점심에 만나기로 했는데 우리 옆집형 이제 또 병원 다녀오셔야 되니까 지금 배고픔을 참고 기다리는 중.
어, 어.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 시간이 지금 뭐 3시야, 4시야, 지금 1시야.
맞지. 잠깐 꼰대인 척 해봤어요. 꼰대인 척 해봤어요.
아, 그래? 어, 잘 어울린다.
네, 이제 슬슬 제 나이에도 꼰대가 좀 있더라고요.
아, 이미 준비됐는데?
네. 야, 준비돼 있어요?
어.
요즘 이사님이랑 연락해요?
안 하는데? 다음 날만 연락 왔었는데?
아, 연락 왔었어요?
어.
전화요?
아니.
카톡?
카톡. 다음 날 해장하라고.
네. 아, 해장 하자고가 아니라? 아, 하라고.
하라고.
아.
하라고, 하라고.
아니, 그때 제가 좀 촬영하면서 앞에서 보니까 나름 이사님이 옆집 형한테 좀 스키장 이런 거 데이트 신청하시는 것 같던데.
아이, 아니지. 뭐 데이트 신청이야. 그랬나? 는 아니지.
<laughs> 형 그래도 데이트 신청 많이 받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나?
네.
난 좀 하는 편.
안녕하세요.
안녕.
주영님 안 힘들었어요 오는데?
네.
괜찮았어? 오래 안 걸렸어?
아, 안 걸렸어요.
아, 그래?
네.
어? 주영님 말 타고 왔어요?
네?
<laughs>
<laughs>
아, 재미없어요? <laughs>
재밌겠니?
주영님이 할 말 있다는데?
뭐?
방금 전에 얘기해서 또.
아, 저 AI에서 벗어나려고 오늘 마음 단단히 먹고 왔거든요.
어. 어, 귀여워. <laughs>
리허설도 좀 해보고,
아, 리허설이요?
아, 진짜?
네.
아, 근데 그게 매력이야.
아니, 난 지금 이게 매력인데?
약간 무심한 듯 이렇게 툭툭 던지는, 정말 AI는 좀 too much 표현인 것 같고, 무심한 듯 이렇게 무표정 같이 이렇게 툭툭 던지는 그게 매력인데?
아니, 얼마나 극찬을 하시냐면 옆집형 채널에 다른 여자분들이 생각이 안 난대요.
아, 진짜. 맞아, 맞아.
네.
아, 아니 나는 그 옆집형 채널 대신에 주영 채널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없었어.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리허설 했어요?
자연스러운 리허설.
거울 보고 연습했어요?
아니, 이 머리로 돌리고 온 거죠.
네.
여기까지 오면서.
아, 상상 회로를 먼저
아.
네.
돌렸어?
네.
지금 현재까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엄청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아, 그래?
네, 자연스럽다 하셨어요.
아, 그래, 맞아.
<laughs>
자연스럽다. 아까 난 저거 모노포드 들고 오는데 요렇게 들고 오길래 나 무슨 인형인 줄 알았네.
네.
이렇게 들고 있길래 계속. 보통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팔이 좀 조금씩 움직일만 하잖아.
네.
전혀 그거 없이 딱.
요번에 한 번 더 나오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
네.
아,
조용한 관종이구나. 아니, 아이스 괜찮아?
네.
다들?
주영님 덥다는데요?
아, 진짜?
네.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좀 평가를 해준 게 있을 거 아니야. 다시 요번에 보고.
네. 아, 진짜 AI 같다고.
아, AI 같다고?
네.
아, 근데 평소에 친구들 만날 때도 이렇게 얘기해?
아니요? 자연스러운데?
훨씬 자연스러워 지금보다?
네. 네.
아, 근데 지금도 자연스러워 솔직히.
<laughs> 네, 솔직히 자연스럽지. 예.
그냥 우리가 자꾸 몰아가니까, 이쪽으로 몰아가니까 그런 거지.
예. 맞아요. 아, 근데 주영님이 얼굴이 엄청 작구나.
안 작아요.
마스크로 그냥 다 가려지네요? 코랑 입이?
마스크가 큰 거예요. 대형.
아, 주영님 근데 엄청 효녀예요?
네.
네?
네.
네.
아, 진짜 이거를 본인 입으로 얘기한다고? 아니, 댓글에 막 그런 거 있었잖아.
네, 주영이 엄청 효녀예요.
맞지?
진짜요?
잘해주세요.
착하다고 너를 진짜 아나 봐. 주영님 착해 보여요 이게 아니라 주영이 아예 그냥 말을 놓고 얘기하던데?
네. 음.
주영이 엄청 착하니까 옆집형 찬영쿤 잘해주세요.
그 아마 친구 아버지가 네.
남기신 거야? 아, 진짜?
근데 그 친구 아버지 저희 부모님 모르시거든요. <laughs>
아, 그냥
어떻게 제가 효녀인지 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옆집형 얼굴 크게 해서 주영님 더 이쁘게 찍어줘야지. 원래 크시네?
아니야. 아니, 내가 앞에 왔잖아.
아, 그죠, 그죠. 매너.
앞에 왔잖아.
아, 맞아. 아, 앉은키 똑같다고 댓글에 있어가지고.
앉은 키?
네.
아, 너는 좀 허리 좀 피고 앉는 편이고 나는 약간 이렇게 좀 앉은 키가 원래 작은 편이고.
음.
<laughs> 아니야, 나도 이렇게 하면 크잖아, 내가 더. 나 근데 솔직히 조금 하체가 좀 더 길긴 해.
주영님 춤 잘 추시잖아요.
그래, 춤꾼이라면서.
네, 충분.
<laughs> 또 무표정.
아, 어떻게 저렇게 무표정으로 저걸 인정을 하지?
<laughs>
아, 이건가? 너넨 평생 볼 일 없어. 나 춤추는 거 평생 볼 일 없어. 뭐 이런 건가? 근데 보통 이게 춤 연습하고 그러면은 카메라 갖다 놓고 자기가 이제 잘 추나 안 추나 막 이런 거 녹화해보고 막 나중에 또 이제 보고 고칠 거 고치고 막 이렇게 하잖아.
네.
너도 그렇게 해?
네.
아, 그럼 핸드폰에 있겠네, 있기는?
네.
아, 그래? 지금은 좀 그렇고 나중에 한번 나 좀 보여줘도 되나? 나중에.
아, <laughs>
완전 반전 매력인데?
아니, 뭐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최근 조회수 대스타님을 모셔가지고
네.
아, 조회수 치트키.
식사나 같이 하면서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랑 밥 먹고 이런 거 되게 편하죠?
네.
네.
<laughs> 제일 편한 표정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편하고 좋다라는 표정은 맞지?
<laughs> 네.
네.
가끔은 나도 읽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가지고.
아니, 편해요.
아, 맞지?
네.
확실히 주영님이 그 리허설 연습하고 와서 확실히 다르네요.
아, 확실히 오늘은 진짜 지난번하고는 또 다른 느낌?
네.
어떤 느낌이에요?
똑같아. 그냥 하는 거야.
<laughs> 인정.
<laughs> 네, 그건 줄 알았네. 오징어 게임인 줄 알았네. 그거 뭐야, 그 무궁화 꽃이 피. 어떤 느낌이에요?
주영님 만난 이유 있잖아요.
아, 지금 뭐 아무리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이러고 있지만 또 촬영도 나와서 또 힘들 수도 있는데 나와서 도와주고 또 본인도 재밌다고 하고 이러니까 고마워갖고 악수나 한번
네.
네.
하려고 그래. 자, 고맙다. 그래가지고 이걸 준비했어.
자, 가져라.
와,
는 장난이고.
<laughs>
와, 와.
아니, 봉투가 따로 없어서 그 안에 봉투 또 넣어놨으니까 다른 데 누구 용돈 주거나 조카들 용돈 주거나 그럴 일이 있으면 그 봉투로 써.
네, 네. 아, 아이,
아, 찐으로 좋아하는데 이번 거 찐으로 좋아하는데?
어, 드디어 나왔다, 찐.
아니, 타이밍 놓친 것 같은데. 감사해요.
그래.
<laughs>
아, 이거 진짜 주시는 거예요?
그럼 뭐 꺼지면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야. 잠깐 즐기고 있어.
음.
편지 아니에요, 편지?
손편지.
예.
영국에서 온 편지?
아, 근데 주영님이 좀 멀리 오시고 그런 거 있어갖고 안 그래도 계속 옆집 형이랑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편집만 해주시는데 와서 이제 저희랑 놀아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맞지?
예.
오다 주웠어.
뭐예요?
그것도 봉투인데 <laughs> 그 조카들한테 또 해서 주면 네 거야.
예. 아니, 제 거예요? 와, 진짜. 와, 오, 오.
이렇게 많이 주셔도 돼요?
아이, 그럼 사람들이 많이 줬다고 생각하잖아.
아, 그래서 저번에 좀 주영님이 짬뽕 먹고 싶다 그래서 짬뽕 먹긴 했는데 오늘은 좀 제대로 된 대로 준비했어요.
네. 네. 그 어디예요?
기가 막히는 빠네.
오.
아,
아, 좋다. 파스타 좋아해?
네.
아, 좋아해?
제가 빠네가 왜 빠네인지 말했었죠?
오케이.
빵 안에 빵 안에 빵 안에 빵 안에 빵 안에 빠네 빠네.
또 웃기긴 하네. <laughs>
<laughs> 갈까요?
네.
가자, 가자, 가자.
촬영 끝났어요?
응, 넌 다시 줘.
저 받아도 돼요?
아, 받을 가치 충분하죠.
제가 한 게 없어가지고 인기 동영상 조금 올리긴 했지만
<laughs> 한 게 없지만 인기 동영상은 좀 올렸죠.
켜드릴게요.
아, 올렸지, 올렸지.
<laughs>
난 솔직히 주영이 나온 그 영상 있잖아, 최근 영상.
네.
그것도 올라가는 줄 알았어.
<laughs>